자, 삼차 함수 에프엑스라고 했기 때문에 요 에프엑스를 에이엑스 세제곱, 비엑스 제곱, 씨엑스 플러스 d로 둘게요. 자, 당연히 a는 영이면 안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얘네들은 이 마이너스 이라는 값이 나왔다는 건 사실 극한값에서는 수렴을 했다라는 걸 뜻하지. 자, 그 중에서도 영을 대입하면 분모가 영으로 가기 때문에 자, 영을 대입했을 때 limit 에프엑스, 자, 분자 역시 영이 나와야 돼요. 자, 그래서 첫 번째 하나 알 수 있는 게 limit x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에프엑스도 영 나와야 돼서 f의 영으로 수렴하는 값이 영이 된다라는 거. 자, 그 다음에 이 식이요. 엑스 마이너스 영분의 뭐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영 이렇게 써도 괜찮죠. 자, 그랬을 때 f prime 영 값이 마이너스 이요. f prime 영 값이 마이너스 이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역시 오로 수렴을 하기 때문에 분모가 영으로 가므로 분자도 영으로 가죠. limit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에프엑스도 영으로 수렴하면 f의 영 값이 영이요. 자, 그랬을 때 f의 일 값이구나. 자, 어차피 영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에프 일 값 붙여도 괜찮죠. 자, 오로 수렴하는 거니까 f prime 일 값은 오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구해낸 이 식의 조건이 이렇게 네 개가 돼요. 자, 그럼 이제 하나씩 대입을 해봐야겠죠. 첫 번째, f의 영 값이 영이다를 대입했을 때 f의 영 값은 d고요. 그렇다면 d는 영이에요. 자, 그 다음에 에프 일 값 볼게요. 자, f의 일 값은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인데 d는 어차피 영이니까 얘도 영이요. 자, 그 다음에 이번에는 f prime x를 조금 구해봐야겠죠. 삼 에이엑스 제곱 이비엑스 플러스 c요. 자, f prime 영의 값은 얼마 나오냐면 c의 값이고 걔는 마이너스예요. 자, 그 다음에 이번엔 f prime 일의 값은 삼 에이 플러스 이비, c 값이 마이너스이니까 마이너스 이는 오요. 자, 그러면 삼 에이 플러스 이비는 칠이죠.
또 하나 c값이 마이너스이니까 a 플러스 b는 이가 됩니다. 자, 걔를 가지고, 걔를 가지고 연립해서 문제를 풀어주게 되면 두 배 시켰을 때 이 에이 플러스 이 비는 사고요. 삼 에이 플러스 이 비는 칠이죠. 빼주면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삼이고 a는 삼이요. 자, 그 다음에 대입했을 때 b의 값은 얼마 나오냐면 마이너스 일이요. C도 구했고 D도 구했죠. 자, 그랬을 때 에프엑스의 값이 얼마 나오느냐? 어, f prime x는 영이네요. 자, f prime x는 얼마 나오냐면, 자, a 값 대입시켰을 때 삼, 삼은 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. 자, 모든 근의 합이죠. 그렇다면 마이너스 a분의 b만 이용해서 풀 수 있기 때문에 부분의 이 이렇게 돼요.